사실 뭐 이렇게 되게 캐주얼하게 얘기해도 되나 싶기는 한데, 네, 뭐 많은 분들이 예상하셨을 수도 있는데 저희 앨범이 이제 나올 거예요. 어, 앨범을 새로 준비를 하기로 했고 지금 준비를 이제 시작 킥오프를 했어요. 했고 뭐 저희가 준비하는 과정이나 뭐 좀 유례 없이 좀 그런 것들을 공유해드리고 어디까지 공유를 해야 되나 좀 고민이긴 한데 좀 이렇게 같이 하는 과정들을 좀 담아보려고 노력을 할 거예요, 앞으로는. 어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앨범이 나올 거예요. 앨범이 나오는데 지금 뭐 이제 킥오프를 막 한 거라 뭐 어떤 노래를 할지, 어떻게 타이틀이 갈지, 어, 어떤 음악들을 같이 얘기를 할지 그런 게 구체적으로 이제 정해진 게 없어요. 이제 막 얘기가 시작이 돼가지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, 한번 다뤄볼 거고요. 어쨌든 저희의 새로운 어, 또 결과물이 나온다는 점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그거 말씀드리려고 했고.